우리 모두 마음속에 이건 좀 아닌데 하는 그런 느낌, 일종의 잘못된 행동에 대한 감각이 다 있잖아요. 근데 죄라는 개념으로 들어가면 이건 차원이 다른 훨씬 더 깊은 이야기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바로 이 근본적인 질문, 죄란 무엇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제대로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같이 한번 떠나보시죠. 자, 그럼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어떤 규칙을 어겼다고 말하려면 먼저 그 규칙이 뭔지 알아야 하잖아요. 그리고 더 중요하게는 그 규칙을 누가 만들었는지 알아야겠죠. 너무나 당연한 순서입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죄의 개념에서 하나님을 빼놓고는 이야기가 성립되질 않아요. 왜냐하면 바로 하나님이 그 절대적인 기준이 되시기 때문이죠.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 이 세상을 붙들고 계신 유지자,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자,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가 그 앞에서 모든 것을 평가받게 될 심판자. 이 네 가지 역할만 봐도 왜 하나님이 옳고 그름의 유일한 기준이 되시는지 분명해집니다.
여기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정말 극명하게 드러나죠. 한쪽에는 우리 인간의 기준이 있습니다. 이건 뭐 시대에 따라, 문화에 따라, 심지어 내 기분에 따라서도 계속 바뀌고 흔들리잖아요. 하지만 다른 한쪽을 보세요. 하나님의 기준은 절대적이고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분의 변덕이 아니라 그분의 완전한 성품 자체에 뿌리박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이렇게 절대적인 기준이 딱 세워졌으니까 이제 죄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첫 번째 정의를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성경은 아주 명쾌하게 정의합니다. 뭐 애매하게 돌려 말하는 게 없어요. 죄는 불법이라. 이건 거의 수학 공식 같죠? 하나님의 법, 그분의 기준을 무시하고 어기는 것. 그게 바로 죄의 가장 핵심적인 정의입니다.
이 무법자라는 표현이 참 와닿는데요. 이게 어떤 거냐면요. 첫째, 하나님의 권위를 정면으로 거부하는 겁니다. 당신이 누군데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해. 이런 태도죠. 둘째, 그러고 나서는 자기만의 규칙을 만들어요. 자기한테 유리한 대로, 자기 편한 대로 말이죠. 그리고 마지막 단계는 뭘까요? 결국 스스로가 하나님 자리에 앉아서 왕 노릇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죄가 단순히 규칙 몇 개 어기는 행동에 그치는 거라면 이야기가 좀 시시해지겠죠. 사실 그 행동보다 더 깊은 곳, 그 행동이 어디서부터 나오는지 그 마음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이제 죄의 행동에서 그 동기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장면은 정말 소름이 돋을 정도예요. 다윗 왕이 끔찍한 죄를 짓고 그걸 숨겼을 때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서 그를 꾸짖으시거든요. 근데 그때 뭐라고 하셨을까요? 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내 계명 어겼지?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그보다 훨씬 더 심장을 찌르는 아주 개인적인 말씀을 하셨죠. 네가 나를 업신여겼다.
바로 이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겉으로 드러나는 불법적인 행동들은요, 훨씬 더 깊은 곳에 있는 마음의 태도, 즉 하나님을 멸시하고 무시하는 그 마음에서부터 흘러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죄의 본질은 행동 이전의 태도의 문제라는 겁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우리는 죄를 행동으로 봤고 그보다 깊은 태도로도 봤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죄가 자라나는 가장 근본적인 뿌리, 그 상태가 무엇인지 파헤쳐 볼 시간입니다. 우리가 이 구분을 정말 잘 이해해야 하는데요. 나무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눈으로 보는 거짓말, 미움, 도둑질 같은 것들은 죄들, 즉 복수형 sins입니다. 이건 눈에 보이는 열매 같은 거죠. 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 썩은 열매를 계속 맺게 하는 뿌리, 바로 단수형 죄, sin입니다. 이건 행동이 아니라 우리의 근본적인 상태, 그 본성 자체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이 구절이 그 뿌리가 뭔지, 그 근본적인 상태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짚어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 그런데 어떻게 죄를 범했다고요? 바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함으로써 죄를 범했다는 겁니다.
아니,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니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이건 말이죠. 우리가 엄청나게 어리석고 손해보는 거래를 한다는 뜻입니다. 뭐냐면 값을 매길 수 없는 무한한 가치를 지닌 하나님의 영광을 그보다 훨씬 못한 것들, 예를 들면 돈이나 인기나 쾌락, 심지어는 나 자신과 같은 그런 피조물들과 바꿔치기 해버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딱 한 문장으로 압축하면 바로 이렇게 됩니다. 죄의 본질이란 하나님보다 다른 어떤 것을 더 사랑하고 더 가치 있게 여기고 더 소중히 여기는 바로 그 마음, 그리고 그 마음에서부터 나오는 우리의 모든 감정, 생각, 말, 행동. 이게 바로 모든 죄의 뿌리인 셈입니다. 그럼 이 근본적인 문제가 어떤 결과를 낳을까요? 죄의 뿌리가 이렇게 깊다면 그 열매는 얼마나 끔찍하겠어요? 그 영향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결과는 크게 두 방향으로 나타납니다. 먼저 수직적인 관계, 즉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박살나버립니다. 이 구절이 말하는 것처럼 우리의 죄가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거대한 벽을 쌓아서 갈라놓는 거죠. 그리고 수직적인 관계가 깨지면 수평적인 관계, 즉 사람들과의 관계도 당연히 망가집니다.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마음에서 시기, 다툼, 속임수, 교만 같은 온갖 악한 것들이 흘러나와서 사람들 사이를 파괴하는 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결과겠죠.
아, 이 구절은 정말 우리의 상태를 너무나도 정확하게 요약해주는 것 같아요. 우리 모두가 예외 없이 길 잃은 양처럼 흩어져서 결국 각자 자기 좋은 길로 가버렸다는 것. 이 자기 자신의 길, 이게 바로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불법, 하나님을 무시하는 태도의 완벽한 그림 아닐까요?
자, 이렇게 한 바퀴 돌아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왔습니다. 만약 죄가 그저 우리가 저지르는 나쁜 행동들의 목록이 아니라 하나님을 우리 삶의 최고로 소중히 여기지 못하는 근본적인 마음의 상태라면 이 사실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줄까요? 이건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보는 관점, 이 세상을 보는 관점을 완전히 바꿔놓는 질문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한번 깊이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